먼저 고백하면 안 되는 이유. 여자. 썸남 심리 완벽 해부 플러스 연애 심리학 대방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연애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연애 멘토 연성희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여성분들을 짝사랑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궁극의 딜레마. 먼저 고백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마치 씨에스아이 과학수사대가 증거를 분석하듯 아주 섬세하고 명확하게 파헤쳐드리려고 합니다. 두근두근 심쿵주의, 심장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눈을 감고 마법처럼 달콤한 상상 속으로 빠져보세요. 도대체 나한테 언제 고백할 거야? 내가 먼저 고백해버릴까? 특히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은은한 조명 아래 수줍게 손도 잡고 달달한 로맨스 영화를 보며 어깨에 기대기까지 했는데도 묵묵부답인 답답한 썸남. 썸남의 미묘한 눈빛, 행동 하나하나, 카톡 메시지 하나에도 온갖 의미를 부여하며 매일 밤 베개에 얼굴을 묻고 내가 먼저 고백할까 하는 생각 백 번, 천 번도 더 하게 되죠. 팩트 폭격. 사랑에 눈먼 당신에게 전하는 냉정한 현실. 하지만 사랑에 푹 빠진 나머지 눈앞이 핑크빛으로 물든 여러분. 남자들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눈치백단에 도가 텄다는 사실. 에이 설마 우리 썸남은 눈치 없는데? 순수한 영혼인데? 하시는 분들. 남자들은 여자의 미묘한 표정 변화는 기본이고 행동 하나하나, 심지어 머리카락 한 올의 움직임, 숨소리까지 파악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존재들이에요. 길 가다가 우연히 삼 초 이상 눈이 마주치기만 해도 혹시 나 좋아하나? 나한테 관심 있는 건가? 혼자 핑크빛 망상에 젖어 김칫국 원샷 드링킹하는 착각의 제왕들이란 말씀. 자, 이제 진실의 문을 열고 썸남의 숨겨진 마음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즉, 남자는 이미 여러분의 마음속에 사랑의 불꽃이 활활 타오르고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정확하게 간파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먼저 고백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연애 심리학적으로 분석해보면 남자들에게 사귄다는 것, 다른 여자와의 자유롭고 짜릿한 만남, 아슬아슬한 썸, 심장 터지는 설렘, 두근거림, 이 모든 달콤한 가능성에 작별 인사를 해야 한다는 다소 가슴 아픈 공식, 이 머릿속에 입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에게 사귄다는 말은 단순한 선언, 귀여운 약속이 아닌 마치 자유로운 영혼을 가두는 발목에 채워진 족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 사귀자라는 말, 나 이제 다른 여자 만나면 안 돼, 썸도 못 타, 자유는 없다라는 다소 절망적인 신호, 청천벽력 같은 소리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거죠. 팩트 이 차 공습. 연성이가 전하는 냉정한 현실 속으로 다시 한번 풍덩. 다시 한번 냉정하게 말해서 남자들은 여러분이 다른 매력적인 남자를 만나든 말든 불꽃 튀는 썸을 타든 말든 사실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오히려 그래, 젊을 때 이 남자 저 남자 많이 만나봐야지. 인생은 짧고 멋진 남자는 많다. 라며 속으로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며 응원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정작 본인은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싶어하는 게 바로 남자의 본능이라는 겁니다. 마치 드넓은 초원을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야생마처럼 말이죠. 물론 드라마처럼, 영화처럼, 운명처럼, 기적처럼 여러분의 용기 있는 고백을 흔쾌히 받아주는 멋진 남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런 남자들은 대부분 자기애가 우주 최강 레벨인 나르시시스트일 확률이 높다는 사실. 내가 이렇게나 매력적인데 얘가 나한테 안 반할 리가 없지. 당연히 날 좋아하지. 라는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unshakable하고 굳건한 자신감으로 여러분의 고백을 마치 당연한 찬사처럼 받아들이는 거죠. 문제는 이런 자기애 넘치는 남자들은 연애를 시작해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아껴주고 존중하고 아끼고 사랑하기보다는 자신의 자존감을 채우고 우월감을 느끼는 도구, 빛나는 조명처럼 자신을 돋보이게 해주는 존재로 생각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결국 시간이 흐른 후 눈물 콧물 쏟으며 상처받는 건 고백을 멋지게 받아준 남자가 아닌 용기 내어 진심을 전했던 여러분의 몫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연성이의 핵심 정리. 밑줄 쫙. 별표 다섯 개. 그러니 사랑하는 나의 벗, 연애의 여신이 되고 싶은 여러분. 아무리 답답하고 초조하고 애간장이 타들어가고 썸남의 every single thing 모든 것이 궁금하더라도 절대 네버 먼저 고백하지 마세요. 밀당이라는 연애의 황금률을 기억하세요. 진정으로 여러분을 아끼고 사랑하고 아껴주고 존중해주는 운명적인 남자. 천생연분인 남자라면 언젠가는 마법처럼 여러분 앞에 나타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로맨틱하게 무릎 꿇고 고백할 겁니다.